오늘은 삼부레져칸 구구구를 제작 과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삼부레져칸 구구구 이 차량은 이삭 캠핑카에서 스타리아 구구구를 타서 일 년 동안 잘 운행하신 분입니다. 이삭 캠핑카 스타리아 구구구가 매우 좋아서 만족을 하시고 그 차가 너무 좋기 때문에 그 차는 아내분이 타시는데 남편분이 다시 김병도가 만든 차를 재구매하겠다고 해가지고 그 차는 판매하지 않고 이번에 삼부레져칸 구구구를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차가 나오면 그 차는 아내분이 매매를 하신답니다. 그래서 바꾸는 이유가 차가 많이 좋아졌고 그렇기 때문에 계속 재구매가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칸은 사륜이라서 좋고 또한 여기 와서 칸 출고 차량을 본인이 직접 시승도 해보고 나서 승차감이 엄청나게 좋아졌다고 합니다. 특히 이삭에서는 에어서스를 제가 쓰지 않았고 또한 트리플 쇼바도 바뀌고 승차감이라든가 하체 모든 것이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승차감 자체가 기존에 있던 스타리아 구구구와는 엄청난 차이로 매우 만족한다고 고객님께서 얘기하셔서 재구매를 하여서 지금 생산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저희들은 모든 제품에 자신 있기 때문에 만드는 과정을 바로 다 공개를 합니다. 유튜브로. 한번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유튜브 편집을 잘 못하기 때문에 뭐 자르고 붙이고 하는 거를 못합니다. 자, 실내 공간입니다. 뒤에 가구가 이제 들어가고 있습니다. 타공판이 붙여지고 가구가 들어가고 있는 상태고요. 물통도 와 있고 바닥면이 잘려진 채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외에 벽과 사이에 저렇게 단열지가 부착된 게 보이고 있고요. 벙커가 타공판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에 보면 운전석과 이 사이에 우레탄 폼으로 가득 채웠고 합판으로, 두꺼운 합판으로 막았습니다. 그 속에 놓고 이후에 또 단열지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보일러가 들어가기 때문에 단열은 아주 잘 되는 겁니다. 지금 이 바닥재에 지금 보이는 거 보면 다음에 더 지난번에도 보여드렸고 더 진화된 과정을 보여드리면 이 위에도, 이 바닥 위에도 우레탄을 두 장이 더 얹었기 때문에 단열이 아주 잘 되도록 설계된 겁니다. 가구가 지금 부착되고 있는 장면입니다. 가구가 부착되고 있고요. 등도 조립되고 있습니다. 전기선 같은 게 지금 작업 중인 과정을 보이고, 이 하부 이쪽에도 보면 우레탄 폼으로 다 단열 처리를 하는 게 보일 겁니다. 벙커도 이렇게 보강을 하는 거와 선 처리하는 거 모든 것이 공개되어 있고, 작업을 잘 하기 위해서 운전석, 조수석 의자도 저희들이 다 탈거한 상태입니다. 지금 조립 과정을 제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등이 불빛이 잘 안 보이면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불빛을 조명을 해서, 자, 상부장이 붙고 있고 작업 중인 걸 열어드리겠습니다. 네. 모든 제작 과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숨김없이 유튜브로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단열을 바퀴 위인데 단열 장치를 하기 때문에 결로가 나 있습니다. 이거를 놓고 그 위에 또 판을 또 깔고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보통 기름이 들어갈 때 다른 캠핑카들은 기름이 고속으로 들어가지 않는 이유가 이 주유구가 밑으로 되어 있는데 저희들은 실내로 노출되어 있고 보시면 경사지게 되어 있죠. 순정 차량은 기름이 잘 들어가는데 개조해서 안 들어가는데 저희들을 보시면 기름이 아주 잘 들어가도록 이렇게 올렸습니다. 이삭 캠핑카도 잘 들어가지만 그보다도 더욱 높이를 높여서 기름이 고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주유할 때 기름이 잘 안 들어가는 현상을 어떻게 해결했는지 지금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밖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이 달려 있고요. 여기 발판이 달려 있습니다. 외부는 보시면 전기 배선, 씨씨티비, 블랙박스 등 선이 빠져나와 있고요.
창이 달려있고 주유구는 이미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보시면 아래 위로 다 합판이 되어 있는 것도 보이고요. 이 판넬은 지알피 판넬입니다. 지알피 판넬인데 대부분 캠핑카 회사들이 지알피를 쓰지 않고 알루미늄 판넬을 쓰는데, 그리고 알루미늄 판넬 한 장만 쓰는데, 저희들은 지알피 판넬과 알루미늄 판넬 같이 쓰더라도 사이에 합판도 들어있기 때문에 제가 이거 잘라놓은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제가 따로 보관하고 있는데요. 영상으로 한번 자세히 보시면 보일 겁니다. 지알피입니다. 바깥에 지알피고 공기층이 보이시죠? 구멍이 나서 이렇게 보면 공기층이 있죠. 공기층이 있고 안에 알루미늄 판넬을 그냥 단독으로 놔놓으면 약하고 단열이 잘 안됩니다. 이 공기층이 있더라도. 그래서 알루미늄 판넬 안에 실내입니다. 이 안에 실내에 합판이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붙어 있어야 가구를 달든 뭐를 달든 튼튼하고 강합니다. 단열도 잘 되고. 근데 캠핑 회사들 대부분 다 보십시오. 실내 보면 알루미늄 판넬 하나 우레탄에 달랑 붙어 있고 밖에도 알루미늄 판넬 이렇게 붙어 있기 때문에 자전거 캐리어를 달든 뭐를 달든 약하면서 힘이 없죠. 그래서 자전거 캐리어를 할 때 이렇게만 다는 게 아니고 또 스텐으로 보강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부레져칸 자전거 캐리어는 백 킬로그램 이상 달아도 끄떡이 없죠. 옛날에 캠핑 가서 모 회사에 자전거를 달고 가다가 자전거 캐리어가 뽑혀버리는 것도 보셨고 그렇습니다. 잠깐 다른 제작 과정의 차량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어닝고리를 외부에다가 이렇게 달았습니다. 이렇게 달아도 전혀 흔들림이 없는 이유는 바로 보이시는 이 판넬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판넬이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끄떡이 없는 겁니다. 그냥 알루미늄 판넬 아무것도 없는 데다 이거 하나 붙여놓으면 보면 이거 붙이지도 못하고 붙여놓으면 좀 있다가 다 떨어져 버리고 휘어지고 하는 걸 보셨지만 저희 판넬은 지알피 판넬이라는 거 보여드리는 겁니다. 요즘 김병도를 따라하는 캠핑카 회사들이 많은데 그 짱통 캠핑카 회사의 물통을 제가 입수를 했습니다. 먼저 우측에 보이는 게 삼부 레저칸에서 쓰는 향유 물통입니다. 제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물통이 전혀 흔들림이 없고, 그리고 반투명해서 굉장히 강하고 잘 움직여지지도 않고 가격이 당연히 비싸죠. 국산입니다. 이거는 국산 같지는 않고 메이커를 모르겠고 일단 얇아서 못 올라갑니다. 보세요. 휘어지죠? 소리가 나는 거를 눌려지는 거 보세요. 이거 손으로 눌려도 이렇게 이렇게 눌려집니다. 이렇게 얇고, 이거는 글자 그대로 일단 플라스틱 통입니다. 플라스틱. 당연히 물이 얼지만, 얼고 물이 차면은 얼면 물통이 터지죠. 그 다음에 당연히 물때가 끼겠죠. 이 물통은 물때가 끼지 않습니다. 단열도 엄청 잘 되고요. 여기다 또 단열질 하겠지만 가장 중요시하는 식수, 청수. 우리 밥도 이 물로 하고 반찬도 뭐 하고 하는데 관련된 이 물통 자체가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스테인레스 물통보다도 이 물통이 가격도 비싸고 훨씬 질이 좋습니다. 위생적이고요. 그래서 한번 차이를 봤습니다. 짝퉁이 겉모양만 비슷하게 따라오지 속 깊은 데 가면 엄청나게 차이 납니다. 이렇게 하나하나씩 제가 계속 공개해 나갈 예정입니다.